중년이 되어 친구가 점점 줄어드는 이유, 그리고 해결책. 시크릿 공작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줄어드는 이유와 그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친구 관계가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다는 것을 느끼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삶의 변화입니다. 직장, 가정 또는 개인적인 시간들이 모두 달라지면서 친구와 만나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연락하기 힘들거나 어색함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서로의 관심사 차이입니다. 젊었을 때는 공통된 취미나 활동이 많았지만 중년이 되면 각자의 관심사가 달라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의도적으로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가까운 친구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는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관계를 맺는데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취미나 모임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친구 관계는 수보다 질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많은 친구보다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몇몇 친구가 더 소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